이천십삼 년 오월 삼십일일. 하율이 짐 싸고 이제는 진짜 대전집으로 내려가야 된다. 하율이랑 육 개월 같이 있었는데 이제 집에 오면 웃어줄 이하율이 없다니. 그래도 어디서나 해피바이러스 줄 이하율. 즐거운 하루하루 보냈으면 좋겠어. 엄마 아빠보다 더 아껴줄 외할아버지 할머니 있으니까 걱정 안 해. 이하율은 떨어져 있는 거 커서 기억 못하겠지? 열심히 살고 멋지게 일하기 위해 잠깐 안녕. 하율아, 할아버지 할머니 힘들게 하지 말고. 네, 이렇게 어머니가 맡기, 맡기시면서 글을 쓰셨고요. 다음은 할아버지 입장에서 읽어드릴게요. 이천십삼 년 유월 칠일. 떨어져야 한다니 왠지 가슴이 찡하다. 엄마 아빠 보이지 않으니 심히 서글픈가 보다. 흐느껴 우는 것을 접하니 애처롭다. 하율이도 서글프지만 엄마 아빠 많이 혼란스러울 거다. 여기에서 저는 뭘 느꼈냐면요. 어, 물론 여러 가지 걱정이 드실 수 있겠죠. 뭐 이 손녀가 내 품에서 잘 지낼 수 있을까? 육 개월 동안 자기 엄마랑 살았는데 잘 지낼 수 있을까? 근데 저는 여기서 뭘 느꼈냐면요. 마지막 줄에 엄마 아빠 많이 혼란스러울 거다. 이거에서 보면서 물론 손녀도 너무너무 예쁘지만 그 걱정에 앞서서 아, 내 딸이 아이 낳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게 이렇게 뭐 좀 잘 가서 일할 수 있을까? 딸 걱정부터 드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정말 빼곡하게 많이 적혀져 있어요. 그래서 정말 할아버지께서 얼마나 손녀를 잘 키우시고 키우시려고 노력하셨는지 그 순간순간에 감정들이 많이 엿보입니다. 어, 이렇게 매일 쓰기도 정말 쉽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. 음. 그 다음에 어, 아마 몇 달이 지나서인데 하율이가 이제 적응을 좀 많이 했나 봐요. 일기 읽어드릴게요. 손님들 보고 싱글벙글, 보는 사람마다 한마디씩 너무 순하다고, 착하다고, 그렇게 웃는 모습을 보면 한마디씩 안 할 수가 없다. 살인미소라고 웃는 모습을 어디에 비유하랴. 네, 그 다음 일기 바로 읽어드릴게요.
단풍놀이를 떠났지만 하율이 생각을 하니 마음이 편치 않다. 이서방에게 문자를 보내니 잘 놀고 있단다. 수시로 문자를 보내도 역시 같은 내용이다. 우리를 안심시키려 이서방이 그러는 것은 아닌지 걱정이 된다. 열한 시, 집에 와보니 잠이 들었던 터. 깨서 알아보니 잠결에도 별 반응이 없다. 정말 잘 놀았단다. 네, 이제 아마 하율이가 와서 적응을 잘하면서 빵긋빵긋 웃기도 하고 그런 모습이 얼마나 할아버지 눈에는 선하게 예쁘게 보였을지 이렇게 우-, 웃는 미소를 어디에 비유하랴. <laughs> 이 짧은 문장에서 정말 그 사랑스러움이 많이 느껴졌습니다. 그리고 여기 제가 두 번째 읽은 거에는 할아버지께서 아마 이제 주말에 부모님이 내려오셨나 봐요. 그래서 엄마 아빠한테 맡기고 이제 단풍놀이를 갔다 오셨는데 가서도 이렇게 좀 마음이 편치 않으셨겠죠. 이제 뭐 이렇게 막 다 오늘 하루만큼은 잊고 좀 단풍놀이 즐겨야지 하지만 아이 키우시는 부모님들은 그게 안 되죠. 계속 아이 생각 먼저 나고 좋은 거 맛있는 거 보면은. 그래서 아마 할아버님도 그렇게 생각을 하셨는데 아, 이게 웬걸. <laughs> 너무 잘 놀고 잠까지 잘 잤다니 뭐, 음, 잘 됐네 싶기는 한데 약간 아, 나 없어도 잘 지내? 이런 묘한 서운함도 있지 않으셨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율이가 할아버지 할머니랑 삼 년을 지내다가요. 마지막 날 삼 년을 채우고 다시 부모님으로 곁으로 돌아가는 날의 일기를 보여드릴게요. 이천십오 년 십일월 사일. 참 이상하다. 하율이가 나와 떨어져야 된다는 것을 아는 것일까? 요즘 내 곁을 떠나고 저와 놀이를 피곤하리만치 요구한다. 장난감 갖고 놀기는 물론 퍼즐 맞추기, 동화책 읽기 등 다양하게 요구한다. 이를 거절하면 난리 난다. 어찌된 영문인지 아리송하다. 평소와 다르게 말이다. 놀다가 지쳐 핸드폰을 갖고 놀라고 해도 막무가내 무조건 함께 놀아야 된다. 이제 엄마 아빠한테 가야 한다는 것을 알기라도 한 듯 요구를 자꾸 하니 벅차다. 이러면 안 되는데, 기분 상하게 하면 안 되는데.
네. 이게 이제 그 삼 년의 생활을 마치고 이제 하유리를 떠나보내는 할아버님의 심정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아, 이제 잘 놀다가도 나랑 헤어질 거를 아나, 왜 이렇게 칭얼거리나, 또 가서 이렇게 좀 잘 지내야 될 텐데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할아버지 일기를 마지막으로 이렇게 일기 읽어주는 여자로 마무리해봤는데요.